저는 지금 <laughs> 런던에 와 있고요. 런던에 온 이유는 이틀 연속 휴무를 받았기 때문에 낭비하고 싶지 않아서 왔습니다. 지금 1박 2일 같은 2박 3일을 보내고 있어요. 오늘 이틀 차인데 1일차 같은 3일차 같은 이틀 차고 시간이 많이 촉박해서 오늘은 제가 좋아하는 것들만 잔뜩 하는 하루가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일단 뮤지컬을 예매를 해놨고 애프터눈 티도 예매를 해놨고, 그리고 제가 유럽에 살고 있는데 햇빛이 진짜 세거든요. 한국이랑 비교가 안 돼서 눈을 못 뜨고 다닐 정도라서 오늘은 뜨고 다니지만 <laughs> 그래서 선글라스 사고 싶어갖고 좀 구경도 하고, 그래서 결론! 나의 목적지는 오늘 피카딜리. 이번 런던 여행은 피카딜리 한 눈만 판다. 한 눈만 팬다. 오케이. 그래서 지금은 집에서 방금 나왔는데 집 바로 앞이 진심, 저 지금 말하면서 가고 있잖아요. 바로 앞에 여기 보이거든요. 그래서 한 3분 거리에 여기 있어서 바로 피카딜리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만나요. 진심 바로 여기 눈 코앞이죠. 어제 밤보다 훨씬 예쁘다. 대박. 밤에는 사실 여기가 좀 무서웠어요. 어제 인도 분들이 진짜 많았거든요. 그래서 걸어가는데 catcalling하고 그래서 무서웠는데 오늘은 좋네요. 신난다.
피카딜리 도착. 지도도 안 보고. 아, 여기 살고 싶다. <laughs> 여기 지하철, 아니 출구로 나가는 중. 다들 나 영상 찍으니까 쳐다보는데 괜찮아, 난 외국인이니까. 처음 오는 건 아니지만 한 4년 만에 오는 거거든요. 그래서 지금 이 피카딜리로 나가는 way out이 너무 설레요. 심장 뛴. 미쳤다. 미쳤다, 미쳤어. 아, 나 진짜 여기 살아야겠다. 미쳤다. 미쳤어. 너무 예쁘다. 날씨는 또 왜 이렇게 좋은 거야? 진짜 대도시네요. <laughs> 더블린이랑 비교가 안 되네. 너무 예뻐.
And I was like,
선글라스 사려고 매장을 엄청 많이 들어갔는데 마음에 드는 걸 못 찾았어. 슬픈데요? 대박, 이게 더 예뻐. 헉, 너무 예뻐. 이거 뭐야? 짜잔! 결국 셀린느 샀음. 매장 진짜 많이 돌아다녔는데 마음에 드는 게 이거밖에 없었어요. 좀 제일 비싸긴 했는데 행복해. 그리고 지금 이제 밥 먹으러 갈 건데 원래 브런치 먹으려고 했다가 저녁에 애프터눈 티 먹을 거라서 파스타를 찾아보려고 합니다.
아니, 파스타는 뭔 파스타? 나 런던에 버거앤 랍스타 먹으러 와놓고 갑자기 딴소리 한 거 있죠? 지금 11시 반인데 오픈이 12시래요. 그래서 가서 좀 기다리다가 먹고 좀 일찍 극장으로 가서 구경하고 그러고 공연 본 다음 afternoon tea 먹을 거예요. 하하. Yes, please.
Sure. The bags are quite big.
Oh. <laughs> Yeah.
It's this size. Yeah.
<laughs> Thank you.
Big bag for little bag.
<laughs> 이따가 시간 남으면 공원 가려고 했는데 공원 가서 할 게 없을 것 같은 거예요. 아이패드로 원래 책 보려고 했는데 충전을 안 해놨더라고 내가. 그래서 책집에 가서 작은 책을 샀습니다. 짐이 너무 많아지면 안 돼서 진짜 작은 tiny book을 샀거든요. 근데 book에 비해서 가방이 너무 크죠? 이거 mini book들 중에서 추천해달라고 했는데 한 3개를 추천해주셨는데 그 중에서 제일 좋아하신다는 love poem이에요. 너무 로맨틱할 것 같아서 기대됩니다. 저기다. 내가 4년 전에 갔던 곳은 찾기도 되게 힘들고 좀 조금 허름한 입구였거든요. 근데 여기는 되게 가게 같네. <laughs> 뭐라는 건지. 아, 배고파. 오픈 손님. 오자마자 앉았는데 오자마자 주문을 받아서 일단 저는 이렇게 창가 자리에 홀로 앉아있어요. Thank you.
모양이 내 다리 모양이
짜잔! 저는 이제 밥을 다 먹고 나왔고요. 이제 피카딜리 극장으로 갑니다. 피카딜리 시어터로 갑니다. 날씨 폼 미쳤음. 하늘 돌았음. 여름 짱. 그리고 오늘 다행히 엄청 덥지는 않네요. 더블린보다 좀 시원한 느낌.
와, 여긴 뭐지? 그냥 지나가다가 멋있어 보여서 들어옴. 잠깐 보고 갈게요. 이렇게 아까 옆에서 봤는데 이런 게 있었네. 너무 귀엽다. 옥스퍼드에 온 나의 생각. 조금 큰 그래프튼 같음. 나 지금 더블린 2에 있는 느낌. 근데 좀 더 fancy함. <gasps> 대박. 대박. 얘 돌았어. 돌았어. 아, 밤콩 올걸. 이렇게 이쁠 줄 몰랐네. 밤콩 올걸. 대박, 이거 뭐야? 너무 귀여워. 축하드려요. 가방 검사도 했는데 내 가방 보지도 않아. 동양인이라 그런가? <laughs> 너무 innocent하게 생긴 동양인이라 가방 검사조차 안 해주네요, 나는. 심장 뛰어, 어떡해. 헐, 우리나라 때보다 훨씬 많네, MD가. 이거 가운데 거 있는데 양옆에 있는 거 없어서 하나 샀어요.
백 미쳤음. Thank you very much. Thank you. Thank you. 저 지금 화장실인데 이거 너무 신기하지 않아요? 이거 너무 신기해. 간식이랑 음료, 막 술 이런 거 시키면 자리로 배달을 시켜준대요. 자기 자리로. 일단 극장에서 뭐 먹는 것도 너무 신기한데 배달을 해줘. 그런데다가 저 밖에 바도 있어요. 거기 한번 가볼게요. 너무 신기해. 아니, 대박. 어, 미쳤다. 어, 미쳤어. 내가 물랑을 또 볼 줄이야. Oh, sorry. Thank you. 아, 미쳤어. 극장이 좀 생각보다 작네요. 여기가 자리고 바로 앞이 무대. 미쳤음. 아, 진짜 돌았다. 완전 가깝죠.
When I was like 18, I performed in the Olympic clothes line for every week for 1 year, so I haven't done it. The clothes I wore were a bit like this, but we had big skirts on. I had a massive wig.
극장 진짜 작죠? 3층까지 있긴 한데 되게 작아. 그리고 바에서 이거를 샀습니다. 물랑 다 보고 나왔고요. 엄청 울었음. 너무 대박이야. 크리스티안이 진짜 짱이에요. 신몰스임. 지금은 afternoon tea 먹으러 갑니다.
Turn left onto Glasshouse Street. Slight left to stay on.
Hi, I booked a table online. My name is Rosalie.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첫 번째 나온 free 스콘. Afternoon tea 이렇게 주는 건가? 한 시간 기다림. 지금 기분 너무 안 좋음. 갑자기 기분이 너무 안 좋아졌는데 어쨌든 가다가 그린파크에 왔습니다. 너무 예쁜데? 여기 한 2분만 있으면 다시 기분 좋아질 것 같아요. 문제는 배터리가 없다는 거.
새로 산 썬고리 쓰고 하이드 파크 가는 중. 다시 기분 괜찮아지고 있어. 여행이란 참 단순해. 그죠? 오늘 하루가 그래도 엄청나게 알찬 느낌? 그리고 지금 거의 이제 7시 정도? 인데도 아직 오후 3시 같아요. 아, 너무 마음에 든다, 썬고리. 아니, 근데 나 왜 멀쩡한 그늘 놔두고 햇빛으로 혼자 걷고 있는지 아는 사람. 진짜 죽을 것 같아. <laughs> 너무 더워요. 죽을 것 같아. 런던 생각보다 쉬워. 지도도 거의 안 보고 돌아다니고 있고요. 확실히 더블린보다는 엄청 크긴 하지만 그래도 대도시 좋네요. 내가 좋아하는 것만 가득 있어서 이것저것 하고 놀고 다니기가 너무 좋아요. 오늘 내가 제일 좋아하는 뮤지컬도 봤고 애프터눈 티도 어쨌든 먹긴 했고 지금 또 공원 가고 있고 그리고 아까 쇼핑도 했고 그래서 오늘 진짜 알찬 여행 1일차 같은 3일차 같은 2일차였습니다. 아, 입니다. 아직 안 끝났기 때문이죠. 헐, 뭐야? 저거 찍어야 돼. 지도 안 보고 정처 없이 걸었더니 여기가 바로 하이드 파크였어요. 저번에 왔을 때는 세인트 제임스 파크를 갔는데 거기 너무 좋았거든요. 근데 또 가려다가 안 가본 데 가보고 싶어가지고 지금 하이드 파크로 가고 있습니다. 세인트 제임스랑 엄청 가깝긴 한데 너무 예쁘죠? 날씨도 너무 좋고. 근데 선크림을 하나도 안 발라서 엄청 탈 것 같긴 한데 괜찮아요. 여름이니까. 건너야겠다. 유럽 살면서 느는 거 한 가지. 무단횡단 능력. 미쳤어. 너무 예뻐. 돌았어. Well, I don't know why, but I want to go through this gate. And I don't even know what it is, but yeah.
Whoa. 자, 그래서 저는 지금 하이드파크에 있습니다. 여기 벤치에 앉아서 아까 산 love poem을 읽으려고요. 잔디밭에 앉는 게 갬성이긴 한데 성격상 그건 못해서 그래서 여기 앉아서 노래 들으면서 읽어볼 거예요.
During the winter, people like to sleep and hibernate.
<laughs>
During summer, people want to fall in love. Well, it's too late now for spring.
Too late.
You missed it. You missed the spring love. Now you have to go for the summer.
진심 평화롭게 책 읽고 싶었는데 갑자기 어떤 아저씨가 와서 배터리 sharing 해준다고 하더니 안 되니까 그럼 손 잡아야 된다고, 아니면 안으면은 아마 될 거라고 막 그러면서 개소리를 하길래 아, 정말 왜 이러는 거야. <laughs> 그래서 아무튼 쫓아냈고요. 이제 진짜로 저 혼자만의 시간을 가지면서 행복하게 저녁을 보내볼게요. 여기 이 구절이 너무 좋아가지고 이 poem이 너무 좋아서 찍는 중. 아무튼 전 힐링을 좀 해보겠습니다. 안녕.
Amore, me when I was like having the health when I was
공원에서 이제 나왔는데 배고파서 진짜로 파스타 먹으러 가려고요. 꽤나 골목이 있는걸? 제 생각에는 아마 여기인 것 같습니다. 제 목적지가.
떡볶이 같아. 여기였는데 너무 예쁨. 장미도 있는데도 안 보이네. 예쁨 예쁨. 얼굴이 많이 달라졌네요. 밥 먹었고 얼굴 개부었어. <gasps> 대박. 아무튼 밥 먹었고 이제 너무 피곤해서 숙소로 돌아가려고 합니다. 내일 또 비행기를 타야 되기 때문에 진짜 1박 2일이 아니냐며. 아무튼 비행기를 타야 되기 때문에 지금 이제 집에 갈 거예요. 지금 시각 한 밤 11시 정도. 아주 피곤하고 집에 갑시다. 무단횡단 또 하는 중. 옆에 사람 따라서. <gasps> 얼굴이 근데 이렇게까지 부을 수가 있나? 심각한데? 얼굴이 그냥 네모 모양인데? 이제 더블린 돌아가면 바로 헬스장 갈 거고요. 운동할 거고. 일단 저는 집에 가서 이제 잘게요. 안녕.